사무엘하서 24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백성을 치시려고 다윗을 부추기셨다. 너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여라. 그래서 왕은 데리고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지시하였다. 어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두루 다니며 인구를 조사하여서 이 백성의 수를 나에게 알려주시오. 그러나 요압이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의 주 하나님이 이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 불어나게 하여 주셔서 높으신 임금님께서 친히 그것을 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높으신 임금님께서 어찌하여 감히 이런 일을 하시고자 하십니까? 그러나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이 더 이상 왕을 설득시킬 수 없었으므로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떠나갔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갓 골짜기의 한가운데 있는 성읍인 아로엘 남쪽에서부터 인구를 조사하였다. 다음에는 야셀 성읍 쪽으로 갔고 그 다음에는 길르앗을 거쳐서 닷딤호시 땅에 이르렀고 그 다음에 다나안에 이르렀다가 거기에서 시돈으로 돌아섰다. 그들은 또 두로 요새에 들렀다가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을 거쳐서 유다의 남쪽 브엘세바에까지 이르렀다. 그들은 온 땅을 두루 다니고 9달 20날 만에 드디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요압이 왕에게 백성의 수를 보고하였다. 칼을 빼서 다룰 수 있는 용사가 이스라엘에는 80만이 있고 유다에는 50만이 있었다. 다윗은 이렇게 인구를 조사하고 난 다음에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 그래서 다윗이 주님께 자백하였다. 내가 이러한 일을 하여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이 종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빕니다. 참으로 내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을 하였습니다. 다윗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에 다윗의 선견자로 있는 예언자 갓이 주님의 말씀을 받았다. 너는 다윗에게 가서 전하여라. 나주가 말한다. 내가 너에게 세 가지를 내놓겠으니 너는 그 가운데서 하나를 택하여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그대로 처리하겠다. 갓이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말하여 알렸다. 임금님의 나라에 7해 동안 흉년이 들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임금님께서 왕의 목숨을 노리고 쫓아다니는 원수들을 피하여 석 달 동안 도망을 다니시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임금님의 나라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퍼지는 것이 좋겠습니까? 이제 임금님께서는 저를 임금님께 보내신 분에게 제가 무엇이라고 보고하면 좋을지 잘 생각하여 보시고 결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1절에 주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압살롬의 반란과 세바 반란의 백성들이 가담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는데 백성들이 압살롬과 세바를 왕으로 따랐던 죄를 물으셨습니다. 1절에 백성을 치시려고 다윗을 부추기셨다. 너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여라고 했습니다. 부추기셨다는 말은 순간적인 충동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위협을 드러내려는 순간적인 충동으로 인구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역대상 21장 1절에 보면 사단이 다윗을 충동질하여 인구조사를 하게 했습니다. 사단이 다윗을 시험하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셨습니다. 사람이 범죄하도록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일종의 징계입니다. 야고보 1장 14절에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된 것입니다. 2절에 왕은 군사령관 요압에게 인구를 조사하라고 했습니다. 군사의 수를 파악하여 스스로 힘을 과시해보려고 했습니다. 과거의 다윗은 미약한 군사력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주변의 나라들을 다 정복했습니다. 다윗은 나라가 부유하고 강한 군대를 가짐으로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망각하고 교만해졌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 자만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인구조사는 제사장이 주관했습니다. 민수기 1장 3절과 또 민수기 26장 1절과 2절에 나옵니다. 백성들은 반세겔의 속전을 내어서 성소의 기구들을 사는데 사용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1절부터 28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세겔 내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존재 가치가 동일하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는 주관자가 요압이었고 속전을 걷었다는 구절도 없습니다. 그래서 군대 수를 파악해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고 하는 사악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교만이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무디는 말하기를 인간이 높아지면 질수록 파멸은 더 큰 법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는 사람은 겸손하게 낮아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3절에 요압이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어찌하여 감히 이런 일을 하시고자 하십니까? 라고 했습니다. 요압의 말을 보면 신앙적인 자세로 반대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무궁토록 번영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압은 그리 신앙이 좋지 않은 자입니다. 요압은 여러 의인들을 죽였습니다. 요압은 정치적으로 백성들의 원성을 우려해서 만류했던 것 같습니다. 인구조사는 가세와 징병의 수단이므로 백성들에게 원성을 사게 됩니다. 4절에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이 더 이상 왕을 설득시킬 수 없었으므로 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강팍해져서 더 강압적인 명령을 내려서 조사를 실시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마귀의 올무에 걸린 자의 완악함입니다. 다윗은 확고해진 왕권을 가지고 범죄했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8절에 그들은 온 땅을 두루 다니고 9개월 20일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약 10개월이 걸렸습니다. 요압은 군대 장관입니다. 군대 장관이 10개월이나 예루살렘을 떠날 수 있었다는 것은 태평성대를 이룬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통치의 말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9절에 요압이 왕에게 백성의 수를 보고하였다. 용사가 이스라엘에는 80만이 있고 유다에는 50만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60만이었던가 비교할 때 엄청나게 많이 불어났습니다. 만 20세 이상의 남자의 수가 130만이었습니다. 군인의 수는 전체 인구의 4분의 1인 것을 감안하면 그 당시 인구는 약 600만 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와 국력이 아주 강력했습니다. 이런 번영이 범죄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경제가 나아져서 그래서 교회당이 비고 있습니다. 이제는 먹고 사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더 가졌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낭비합니다. 기업들이 많은 옷을 만들어서 아프리카에 버립니다. 가난한 나라는 쓰레기장이 되었습니다. 상품이 폐기물이 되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면 한 번 산 물건은 수선해서 계속 사용해야 합니다. 옷이 떨어졌으면 기워서 입어야 됩니다. 저는 얼마 전에 바지에 실밥이 터져서 기웠습니다. 그래서 잘 입고 있습니다. 비닐이나 플라스틱도 한번 샀으면 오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다가 플라스틱으로, 미세 플라스틱으로 가득 차면 사람 몸에도 미세 플라스틱으로 각종 질환에 걸리게 됩니다. 검소하게 절약하며 사는 것이 친환경적이고 지구를 살리고 자손들에게 좋은 세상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10절에 다윗은 이렇게 인구를 조사하고 난 다음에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 다윗이 주님께 자백하였다. 내가 이런 일을 해서 큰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 이제 이 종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빕니다. 참으로 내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을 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죄를 지을 때마다 언제나 회개했습니다. 이 점이 사울과 다른 점입니다. 다윗은 회개함으로 용서를 받았습니다. 회개하는 것이 신앙인의 특징입니다. 범죄하고도 회개하지 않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11절에 다윗이 다음 날 아침에 다윗의 선견자로 있는 예언자 갓이 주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선견자는 미래의 일을 내다보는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다윗의 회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12절에 하나님은 갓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에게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셨습니다. 13절에 선택해야 할 세 가지가 나옵니다. 나라의 7년 흉년 드는 것, 또 왕의 목숨을 노리고 쫓아다니는 원수들을 피해서 석 달 동안 도망을 다니는 것, 나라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퍼지는 것, 요 세 가지입니다. 7년 흉년 석 달 도망 3일 전염병입니다. 13절에는 어떤 재앙을 택할 것인지를 말하라고 합니다. 재앙은 피할 수 없습니다. 제 결과는 이런 것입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평안하고 살만할 때 이 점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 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하는 정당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 그리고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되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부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됨을 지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군운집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주와 무역수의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한 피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인들 앞길을 열고 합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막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환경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